네. 할렐루야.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네, 먼저 광고를 좀 먼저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 교우 예배는 우리 졸업감사 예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한 해가 이렇게 마무리가, 마무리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어, 수요 교우 예배는 졸업감사 예배로 어, 이 자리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일 중부지역 기독부인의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유튜브로 진행이 되는데 우리 구역 예배 대신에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 구역 식구들은, 우리 여전도회 분들은 기억하셔서 내일 중부지역 기독부인의 기도회에 꼭 참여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요즘 많은 부부들이 이혼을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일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함께 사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이혼하는 것을 보게 돼요. 결혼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결혼 전에는 모든 것이 좋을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고 나니까 서로 다른 것이 너무나도 많아서 힘들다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합니다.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살아온 방식이 다릅니다. 물론 처음에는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매력적으로 보이고요, 또 좋아 보이기도 하겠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면 서로 맞춰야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힘들고 그것이 지치게 만드는 상황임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전혀 그런 차이를, 다름을 좁힐 수 없을 때, 상대방이 너무나 완강하게 자신만의 방법을 고집할 때 결국 이혼이라는 최후의 선택을 한다는 겁니다. 제가 왜 이혼에 대해서 얘기했냐면, 여러분 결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주 엄청난 결단임을 보게 돼요. 왜 그렇습니까? 이건요, 내 삶 안에 다른 사람을 함께 넣어서 함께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결혼 전까지는 모든 것을 혼자 해왔습니다. 물론 부모라는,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 있었지만 성인이 되어서 모든 것들을 대부분 내가 결정하고 내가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함께 모든 것들을 해야 합니다. 내가 결혼하고 나서도 내 마음대로 하겠다 그러면 결국 뭐밖에 안 되나요? 싸움밖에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만약 의견이 같지 않으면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결혼 전에 참 좋아했던 게 카메라에 취미가 많았어요. 사진을 찍는 걸 참 좋아하고 제가 유일하게 이렇게 취미 활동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중에 한 가지였습니다. 근데 결혼하고 나니까요, 어떻게 될까요? 이게 제 마음대로 다 할 수가 없더라고요. 눈치가 보입니다. 왜요? 카메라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소위 말하는 장비병에 걸리잖아요. 한 번씩 이렇게 눈치가 보여요. 살 때마다. 결혼 전에는 전혀 눈치를 안 보고 살았는데, 예, 결혼하고 나니까 눈치를 볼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죄송한 얘기지만 카메라를 잘 안 들고 다니고 핸드폰으로 다 찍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신앙이라는 것은 마치 뭐와 같을까요? 예수님과 결혼하는 것과 같음을 보게 돼요. 신앙을 가진 후 예수님과 생각이 맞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일터든 결혼이든 공부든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보게 돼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주님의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내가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저절로 잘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내 뜻대로 되지 않은 때가 반드시 있어요. 그런데 이건요, 신앙이 나빠서가 아니라 이 세상을 적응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나타나는 현상이고, 이때 우리는 우리의 생각만 고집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의 뜻에 내 생각을 겸손하게 맞추는 연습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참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해요. 하나님, 내 뜻대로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원하는 대로 되게 이루어주세요 라고 기도를 참 많이 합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아버지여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어요. 이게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맞추셨는데 하물며 우리도 어떻게 될까요? 주님의 뜻을 맞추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어떤 진리를 받아들이거나 공부하는 것이 아님을 말씀합니다. 그럼 무엇일까요? 이 신앙이라는 것은 실제로 우리 몸을 움직여서 어떤 삶을 사는 것임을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몸이 어떤가요? 우리의 몸이 어떻습니까? 이게 얼마나 죄에 매여 있고 얼마나 죄에 쪄들어 있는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요, 우리의 몸이 잘 움직이지 않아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해요. 목사님, 제가 신앙생활 참 오래 했는데 내 생각 하나 바꾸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 분이 계셔요. 맞아요. 쉽지 않아요. 우리가 그걸 통해서 뭘 깨닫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닫고요, 우리의 죄성이 얼마나 큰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지만 우리의 육체가, 육신이 어떻게 합니까? 자꾸만 거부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이 모습을 설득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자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과정이, 갈등이 주님과 우리 사이에 존재하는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 몸과 육신을 주님 뜻대로 사용할 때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을 이루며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요, 우리 안에 있는 생각이나 기질이나 삶의 방식이 얼마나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 뜻에 복종하기 싫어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잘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비춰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뭘 깨닫게 됩니까? 이걸 깨닫게 돼요. 내가 아무리 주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는데 이 우리 안에 있는 기질, 생각, 이것들이 얼마나 악한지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에 보면 아주 엄청나게 고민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선하시는 뜻을 깨닫고 그것을 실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했을 때 그 안에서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엄청난 죄의 세력이 들고 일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일을 하게 하는 것을 보고 절망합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요, 초신자의 고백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로마서를 쓰고 있는, 그 로마의 편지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결국 고백하는 게 뭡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 말씀의 의미가 뭡니까? 난 참 비참합니다. 하나님, 나는 참 비참한 존재입니다. 이 몸에서 내가 어떻게 건져낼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죄라는 건요, 작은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지배하고 있어요. 우리의 죄성이라는 게요, 말 그대로 쪄들어 있어요. 우리는 단순히 기질 정도가 아닙니다. 오늘 제가 신우들과 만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죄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어린 아이들 보면 참 천사 같지 않냐고. 근데 이 아이들이 갑자기 죽으면 천국 갈까 지옥 갈까 그런 얘기를 해봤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천사 같죠. 근데 여기 자녀를, 어린 아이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얘네가 잘 때는 천사인데요, 깨어있으면 어때요? 그 이상 얘기 안 할게요. 그 어린아이, 아기 같은, 그 천사 같은 아이도요, 그 안에 엄청난 죄성이 있어요. 제가 그 얘기했어요. 키워봐. 한번 키워봐. 그 얼마나. 응? 절대 저희 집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몸과 우리의 모습 자체가 다 죄에 쩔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비록 우리가 죄에 쩔어 있다 할지라도 성령님과 죄악된 우리 육체의 싸움이 시작이 돼요. 아멘? 싸움이 시작이 돼요. 마치 결혼한 부부가요, 부부싸움을 합니다. 근데 어떻게 싸우죠? 그 신혼 초기에 싸우는 것부터 보면요, 처절하게 싸워요. 잘 싸우셔야 돼요. 어떤 부분 그런 얘기해요. 목사님, 저희는 뭐 전혀 살아오면서 싸움을 안 해봤어요. 네, 좋습니다. 부럽습니다, 정말. 근데 잘 싸우셔야 돼요. 싸우는 게 뭐죠?
의견을 맞춰가는 거예요. 조율해가는 거예요. 이건요, 근데 부부싸움은 서로 타협을 위한 싸움이지만 여러분, 성령님과 우리 육체와의 싸움은요, 이 타협을 위한 싸움이 아닙니다. 어떤 싸움이에요? 어느 한쪽이 완전히 두 손 들 때까지 싸움을 해요. 왜요? 죄라는 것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함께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처절하게 싸울 수밖에 없고요, 두 손 들 때까지 싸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오늘 말씀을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다고요. 아멘? 그러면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아주 어린 아이가 부모와 서로 다툴 때가 있, 있어요. 싸울 때. 근데 여러분, 사실 부모와 어린 아이는요, 싸움이 안 됩니다. 그렇죠? 힘으로 보면, 부모가 힘으로 누른다면 모든 것을 부모 뜻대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부모가 그렇게 합니까? 안 해요. 그렇게 안 합니다. 왜요? 힘으로 억지를, 억지로 했다가는 육체적으로 다칠 수도 있고요, 또 마음으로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합니다. 이 아이의 뭘 존중하는 거예요? 인격을 존중하고 생각을 존중해 주는 거예요. 아이가 모든 것을 깨닫고 스스로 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아이와 싸웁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도 어떨까요? 마찬가지예요. 성령님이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의 영이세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지만 우리 안에서 성령님은 싸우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건 뭘 말합니까? 우리가 다치는 걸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격이 완전히 죽어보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요, 우리와 같은 수준에서 일하십니다. 우리와 싸우셔요. 우리가 세상의 정욕대로 행할 때 성령님은 그 정욕을 거부하십니다. 우리 안에 기쁨이 사라지게 하고 평안이 사라지게 합니다. 또한 외부적으로도 할 수 없게 하셔요. 성령님은요, 결코 모범 답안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 않으셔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꾸 고민되게 해요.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게 맞아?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 우리 마음속에서 갈등이 일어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성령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의도적으로 죄를 지으면 성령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결국 그 육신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정신 못 차리게 하시죠. 그렇죠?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기다리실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참아주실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돌이켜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 협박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뤄, 다뤄주실 때, 깨닫게 하실 때 돌이키셔야 됩니다. 그게 아름다운 일이고요. 그게 쉬운 방법이에요. 바울은 우리가 이러한 성령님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안에서 성령님이 계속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선한 감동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소멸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성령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리학의 법칙 중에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죠. 이 관성의 법칙이 뭡니까? 여러분, 물체가 움직일 때 지금 진행된 방향대로 계속 움직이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삶에도 뭐가 있나요? 이 관성의 법칙이 있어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가 이제 방향을 돌이키려고 할 때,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안에서 살려, 살아가려고 할 때 오히려 우리의 죄악된 육신은 어떻습니까? 더 심하게 우리를 힘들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더욱 적극적으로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성령을 따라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먼저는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말씀으로 비춰주실 때 그 연약한 부분들을 바로 성령님께 내어드릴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었다고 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함들이 다 치유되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좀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빚어져 가고 있고요, 새로워지고 있는 중이에요. 이거를 뭐라고 합니까? 성화라고 합니다. 거룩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뭐가 있어요? 아직도 연약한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연약한 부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주님 앞에 가지고 가야 됩니다. 제가 언젠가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아픈 몸을 병원, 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물어보죠. 어디가 아프십니까? 괜찮은데요? 아무 문제 없는데요? 이렇게 말하면 의사 선생님 뭐라고 하겠어요? 왜 오셨어요? 왜 오셨어요? 치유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감동이 오고 깨닫게 되어지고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이 드러나게 되면 여러분, 주님 앞에 마음껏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그 마음들을 가지고 주님 나를 만져달라고, 나를 고쳐달라고, 나를 회복시켜달라고 주님 앞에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설교를 하다 보면 이제 목회를 목사로서 한 이십 년 가까이 설교하다 보니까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설교를 다 끝나고 나면 어떤 분이 그런 얘기해요. 목사님 왜 설교 시간에 제 얘기하세요? 네, 안 했어요, 저는요. 자, 특정인 누군가를 이렇게 염두에 두고 특히나 뭐 이렇게 꾸짖는 설교를 한 적이 없어요. 이거 제가 목사직을 걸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을 아프게 해서 뭐 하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왜 자기 얘기하는 것 같을까요? 이게 주님께서 어떻게 보면 다뤄주시는 부분이에요. 만져주시는 부분이에요. 아, 목사님 내 얘기했네. 그렇게 상처받지 마시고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실 때 그 깨달음에 오히려 민감하게 반응하고요. 주님, 내가 이렇게 아픕니다. 나를 치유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아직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육신의 생각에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죽기 전까지는요, 아무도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왜요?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고요, 우리 역시 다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부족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다는 생각을 늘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잘못을 저질렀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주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하고 큰 죄를 범했을 때 선지자가 깨닫게 하죠. 그때 어떻게 합니까? 이 밧세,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 통회하며 자복합니다. 침상이 다 젖도록 눈물로 기도합니다. 회개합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붙여진 별명이 뭐예요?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로다. 다윗이 실수가 없었기 때문에, 잘못이 없었기 때문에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붙여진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실수했을 때 그것을 깨닫고 돌이킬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기 때문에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연약함들, 그 부족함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요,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기 위해서 우리는 마음을 비운 상태로, 무방비 상태로 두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철저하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채워야 됩니까? 십자가와 복음으로 채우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로 채우셔야 돼요. 제가 항상 설교를 시작하면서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인사를 해요. 주님 주신 그 은혜와 평강으로 가득가득 채우셨으면 좋겠어요. 왜요? 그게 채워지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무너집니다. 무너져요. 예를 들면 여러분, 주차할 때 자동차를요, 기어를 중립으로 놓고 N을 딱 놓고 아무 장치 하나 하지 않으면 이 자동차 그 길이 조금이라도 기울어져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어려운 질문 합니까? 네, 굴러가요. 그렇죠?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중립일 거야. 아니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주님도 좋고 세상도 좋고, 그게 가능합니까?
주님을 사랑해야 되고요, 악은 미워해야 돼요. 죄 짓는 거요, 그것은 잘못된 것임을 분명히 알고요, 미워해야 돼요. 경계해야 돼요. 아멘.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비운 상태로 아무런 그냥 마음과 생각 없이, 그게 아니라 늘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늘 말씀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채워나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할 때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 수백 명의 사람들이 백 년에 걸쳐서 할 수 없는 그 일들을요, 하나님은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한 사람을 통해서 아주 짧은 순간에 그 일들을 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주님이 사용하시면 그 사람의 능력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주님이 역사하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제가 요즘에 새벽에 기드온에 대해서 설교하고 있죠. 기드온이 왜 삼백 용사에게 하나님께서 일을 하셨습니까? 이 삼백 용사가 정예병이 아닙니다. 기드온 역시 아주 겁쟁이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니까 하나님께서 놀랍게 이 기드온을 사용하셔서 그 미디안 사람들을 다 쫓아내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주님을 전적으로 사랑하는 사람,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육체의 욕심을 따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살, 사랑, 살아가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복되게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또 교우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안에 역사